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된 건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최근에는 아버님이랑 같이 오는 따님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얼마 전에 오셨던 분도 따님이 데리고 왔는데 아버님 정말 안 오시려고 했는데 따님분이 데리고 와서 아버님 손을 꼭 잡아드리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아빠 나만 믿어 하면서 해가지고 했던 분들도 있고 이런데, 요즘 아버님들도 점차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십 대 아버님, 요즘 육십 대는 아버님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젊죠. 육십 대 남성분을 대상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진을 보시죠. 짜잔! 이마에 주름을 많이 쓰고 계세요. 이마를 많이 쓰고 계시죠. 눈을 보면 약간의 쌍꺼풀인지 피부가 접힌 건지 애매모호한 느낌의 쌍꺼풀이 있습니다. 근데 눈도 되게 이쁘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팔자 부분과 턱 라인 쪽들이 서서히 처져 내려오고 있고, 남성분들은 얼굴에 살이 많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볼륨 자체가 많이 처지기보다는 아무래도 피부관리 남성분들 안 하시잖아요. 자외선도 많이 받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 손상 때문에 피부가 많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저를 찾아오셨는데, 전체적으로 원하는 거는 이마의 주름을 없애고 싶다. 그리고 얼굴에 처진 팔자 이런 부분들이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 라는 게 이제 주 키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봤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이마에 주름을 많이 쓰고 있는 게 아무래도 피부 처짐에 의한 경향이 크기 때문에 눈 쪽에 있어서 눈매 교정이라든가 눈의 기능적인 부분보다는 피부 처짐의 개선이 더 우선이다 해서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에 피부가 많이 있는 부분에 눈썹 하거상을 통해서 눈 위쪽에 피부를 좀 제거해 주는 것. 그렇게 하면 이마가 많이 펴지겠죠. 하지만 그렇게 해도 원체 이마에 주름이 많은 상태고 오랫동안 고착화됐기 때문에 이마 거상을 통해서 이마 부분을 펴주지 않으면 큰 효과를 얻을 수는 없는 상태여서 두 개가 동시에 같이 계획이 됐고요. 하안검 같은 경우는 지방 자체가 많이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리프팅을 통해서 해결을 보면 어느 정도 하안검의 영역은 좋아질 수 있어서 눈 아래쪽 하안검은 패스! 필요하지 않은 모든 수술을 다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안면거상을 계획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과 또 하나의 큰 차이점이, 옆에서 봤을 때 귀 쪽으로 보시게 되면 남성분들은 머리카락이 길지가 않잖아요. 이 앞쪽에 구렛나루처럼 연결된 부분, 이런 부분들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흉터 부분이 많이 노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개선 라인을 어느 쪽으로 갈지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구렛나루의 모습이라든가 전체적인 모습 자체가 아무래도 바깥쪽으로 가서 흉터를 많이 내거나 그런 것들보다는 안쪽으로 집어넣고 최대한 구렛나루 손상을 적게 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선택하여서 옆라인에서 봤을 때도 그 부분의 변형이라든가 흉터의 부분을 최소화하는 식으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 궁금해지죠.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짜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마 부분이 많이 펴졌고요. 단순히 이마 거상을 하면서 잡아당겼다기보다는 기능적으로 피부가 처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마를 쓰는 부분들이 완화를 통하고, 그리고 살짝만 좀 잡아당겼어요. 왜냐면 이마 거상을 너무 심하게 잡아당겼을 경우에 이마가 너무 넓어지거든요. 그럼 또 손해가 되고, 여성분들과 남성분들은 좀 차이가 있는 게 눈썹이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면 여성분들은 시원해 볼 수 있지만 남성 같은 경우는 눈썹의 위치가 너무 높았을 경우에 오히려 인상이 좀 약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너무 끌어당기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눈썹하 거상을 통해서 눈썹과 눈 상안검 부분이죠. 그 위쪽에 피부들에 많이 처져 있던 부분들이 제거가 됨으로써 기존에 이게 쌍꺼풀인지 피부가 접힌 건지 애매모호한, 어떻게 보면 졸려 보이는 인상까지도 보여지는 느낌들이 아주 깔끔한 쌍꺼풀처럼 좌우가 잘 맞아짐으로써 눈썹의 위치라든가 이마를 덜 쓰는 기능적인 부분들까지도 같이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눈썹하 거상에 최적화된 상태로 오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서도 결과가 되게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프팅을 통해서 팔자 라인, 턱 라인들의 개선과 처진 피부에 의해서 나타났던 피부결의 거칠거칠한 느낌들이 당겨줌으로써 피부가 많이 맨들맨들해지고 옆에서 봤을 때도 남는 피부들이 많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원래 살이 없으신 분이긴 하지만 얼굴 자체도 좀 더 작아져 보이고 전보다 더 또렷해 보이는, 아무래도 뼈의 윤곽선들이 좀 더 개성 있게 나타나면서 좀 더 강해 보이는 느낌을, 남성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만들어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는 매우 만족해 하셨고요. 저희들에게 너무 기쁜 나머지 본인이 생각하는 주식 몇 종목을 찍어주셨는데 놀랍게도 정말 계속 다 상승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저희 중에 주식하는 친구들이 없어서 큰 이득을 보지 못했지만 서로 윈윈하는 굉장히 즐거운 일들이 많은 그런 수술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알고 싶은 것들, 그리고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항상 보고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고 그 부분의 상담을 통해서, 멀리서 오시기 힘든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희가 함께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니까요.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띵띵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